오늘 이제 주일학교와 함께 또 온 세대가 드리는 이 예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순서의 앞에 이제 왕과 두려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탄과 관련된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헤롯 왕을 중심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헤롯은 헤롯 대왕으로 알려진 그런 사람입니다. 사실 이 헤롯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에돔 족속 출신이지만 정치적 수완이 뛰어났기 때문에 로마 황제의 총애를 받으면서 주전 삼십칠 년부터 주전 사 년까지 약 사십여 년 동안 팔레스틴 지역을 통치했던 왕입니다. 성경에 보면 헤롯이라는 이름이 많이 등장하는데 이 본문 이외에 다른 곳에 등장하는 헤롯은 헤롯의 아들 혹은 이제 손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헤롯의 이 정치 여정을 쭉 이렇게 보면은 왕으로 다스리는 초기 동안은 무자비한 숙청을 통해서 권력의 기반을 다졌고, 또 중기에 접어들면서부터는 황제 이름을 딴 도시를 건설하고 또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 기반을 공고히 다져갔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의 통치 말기를 보면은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을 의심하면서 이제 이 의구심이 쓸데없는 그런 어떤 이제 과대망상으로까지 증폭이 되면서 자신의 왕권을 빼앗을지도 모른다는 그 막연한 두려움 속에서 자기 사랑하는 아내와 장모와 심지어는 두 아들을 죽여버리는 엄청난 일을 저질렀습니다. 이 헤롯의 잔악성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동방 박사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곳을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알려주지 않고 그냥 돌아가 버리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헤롯 왕이 어떤 일을 벌입니까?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하는 아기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태어난 그 베들레헴 지역에 그 때를 기점으로 해서 두 살 아이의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또 성경학자 바클레이의 그 증언에 의하면 이 헤롯 대왕은 자신이 죽을 때 이상한 유언을 하나 남겼습니다. 내가 죽을 때 이 백성들이 존경하는 여러 인물들을 감옥에 가뒀다가 내가 죽는 그 순간 백성들이 존경하는 그런 인물들도 동시에 죽여버려라. 아주 이상한 유언을 남겼는데 이유가 분명합니다. 자기가 죽었을 때 저 나쁜 놈, 악한 놈 잘 죽었다 그러면서 한 명도 자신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을 것을 걱정을 해서 미리 백성들이 존경하는 인물들을 붙잡아 뒀다가 자기가 죽는 순간에 같이 처형을 시키면 백성들이 그 자신들이 존경하는 위대한 인물들이 죽은 것 때문에 애통해하면서 울 것 아닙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이 백성들이 흘리는 눈물이 헤롯 왕을 애도하면서 흘리는 눈물인지, 또 존경하는 인물이 갑자기 떠나가는 그런 아쉬움 속에서 흘리는 눈물인지 분간을 못할 것을 미리 염두에 두면서 이런 유언까지 남겨뒀던 사람이 바로 헤롯입니다. 어찌 보면 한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었지만 그의 인생은 누구보다도 비참했고 누구보다도 가련했고 누구보다도 불쌍했던 사람이 바로 헤롯입니다. 그런데 이런 헤롯, 한 지역의 왕으로 있었지만 그의 마음을 지배하던 정서, 그 지배하고 있던 감정이 무엇인지를 삼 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소동했다. 이 소동했다는 이 단어는요, 너무나 깜짝 놀라갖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헤롯 왕이 지금 사로잡혀 있는 이 두려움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그런 성경 장면이 구약 성경에 보면 벨사살 왕이 느부갓네살, 자기 부친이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거기서 금그릇 은그릇을 다 가져갔는데 그 금그릇 은그릇에 술을 따라 마시면서 내가 이 위대한 나라의 왕이라는 것을 마음껏 위용을 뽐내면서 그렇게 만찬을 벌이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장면을 지켜보시다가 그 잔치가 벌어지는 한 벽면에 사람의 손으로 심판을 알리는 글을 써내려갔을 때 이 벨사살이 본능적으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즉결 심판을 내리시는구나, 이 상황들을 직시하면서 그가 어떻게 반응했냐면 온몸이 흔들리면서 완전히 사시나무 떨듯 하면서 사색이 됐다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바로 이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았던 사람이 바로 헤롯이라는 인물입니다. 마태는 이 헤롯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사실은 이 헤롯 왕에게 있는 그의 인생과 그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던 이 두려움이 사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에게도 동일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헤롯처럼 사랑하는 가족을, 심지어는 자기 자식들을 무자비하게 죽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헤롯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그 헤롯의 실체가 뭡니까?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요, 오늘 이 주일학교가 함께 예배드리는데 어린아이들이나 어린이라 할 것 없이 모두가 내가 왕이 되려고 해요. 일 등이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렵게 차지한 일 등의 자리를 절대로 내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누가 내 자리를 넘보면 오늘 헤롯 왕처럼 무자비하게 눌러버리고 또 그것을 짓밟아 버리려고 하는 이런 못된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데, 성경은 이런 욕망이 최초인간 아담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창세기 기자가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사실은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이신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한 통치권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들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왕이냐면 내 마음대로 세상을 다스려서는 안 되고 그 모든 통치권을 위임해 주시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려야 됐는데, 최초의 인간 아담이, 아니 내가 왕인데 왜 하나님 눈치를 봐야 돼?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면서 하나님을 밀어버렸습니다. 발로 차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품을 뛰쳐나가서 내가 스스로 인생의 왕이 돼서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겠다고 결심한 그런 마음가짐을 통해서 최초의 범죄가 이루어진 겁니다. 근데 아담의 후손들도 이 똑같은 마음가짐을 그대로 본받아서 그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끝도 없는 욕망을 가지고 지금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창세기 기자의 증언에 의하면 이렇게 하나님을 발로 차버리고 스스로 왕이 되었던 그런 인생들의 삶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됐는지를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이 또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인간관계 속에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특징 한 가지는 뭐냐면 주도권 경쟁입니다.
서로 왕이 되려고 하니까 절대로 이인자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만 모여도 서열을 정해야 되는 거죠. 내가 너보단 낫다는 겁니다. 내가 우두머리라는 거예요. 내가 대장 노릇 해야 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범죄하고 나니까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아담과 하와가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는데 부부간에도 주도권 다툼을 하는 거예요. 아담은 하와를 지배하려고 하고 그런 아담을 또 하와가 지배하려고 합니다. 이런 관계가 모든 인간관계 속에 펼쳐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십시오. 지금 세계가 지투 국가라고 하는 미국과 중국이 이 패권을 놓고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면서 이 패권 경쟁을 벌이고 있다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빅테크 기업들, 뭐 대표적으로 우리 삼성과 또 애플이 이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놓고 일 위 자리를 놓고 끝도 없는 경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뭐 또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또 여러 가지 애플, 또 여러 가지 뭐 이런 글로벌 기업들도 때로는 에이아이를 선점하기 위해서, 또 세계 굴지의 또 자동차 기업들은 또 전기차 이런 분야에 또 선두권을 내어주지 않고 또 선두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뭐 그야말로 주도권 경쟁은 어떤 분야에서든지 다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가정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도 이런 주도권 경쟁이 치열하게 벌어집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여러분들 옛날에는 말할 것도 없었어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가정의 주도권은 가부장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한마디 하면 그게 법이에요. 근데 불과 몇십 년 사이에 완전히 주도권이 넘어갔습니다. 여자에게, 아내에게. 어떻게 알 수 있냐? 서로 남편과 아내가 선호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달라요. 근데 리모컨을 쥐고 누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돌리느냐, 아내가 원하는 쪽으로 다 보게 돼 있습니다. 주도권이 넘어간 거죠. 인정하긴 싫으시겠지만. 여러분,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젠더 갈등이 얼마나 심합니까? 뭐 여러 가지 남녀의 역할 문제를 놓고 또 경제적인 부분을 놓고 이건 차별이다, 역차별이다. 우리 젊은이들 사이에도 얼마나 젠더 갈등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일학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아이들도요, 둘만 있으면 서로 서열을 매긴다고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서로 대장 노릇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고 또 주도권 경쟁에서 이제 우선순위를 점하려고 하는 이런 인생들의 마음속에 지배하는 지배적인 감정이 뭐냐? 또 창세기 기자에 의하면 이런 구절이 있죠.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보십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십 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우리가 섬겨야 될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을 제껴두고 그 하나님이 앉아 계신 자리에 우리가 앉아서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할 때, 그러면서 끊임없이 내가 왕이 되려고 하고 일 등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주도권 경쟁이 벌어지고, 그렇게 치열하게 인생을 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찾아온 첫 번째 감정은 뭐냐? 평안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범죄한 아담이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게 두려워졌습니다. 앞으로 먹고 살 일이 걱정이 될 뿐만 아니라 두려워졌어요. 아담의 아들인 가인은요, 동생을 때려 죽인 다음에 하나님이 이 죄를 책임을 물으실 것 같아서 두려워했습니다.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해코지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들, 끊임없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오늘 이렇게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이 기쁜 날 예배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들이 어떤 겁니까? 우리 학생들은요, 정말 이제 수능 막 이제 본 우리 자녀들도 있는데 수능 결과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을지, 또 대학에 입학하고 난 다음에 졸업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졸업하고 나면은 또 취업은 제대로 될 수 있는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질 수 있는지, 또 내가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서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또 결혼하고 나면은 정말 건강한 자녀를 낳을 수 있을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게 염려와 걱정이기도 하지만 두려운 마음들이 끝도 없이 계속되는 겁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내가 지금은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하고 있지만 내가 이 직장 생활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제이의 직업을 과연 가질 수 있는지, 안정적으로 또 그렇게 남은 시간들을 내가 경제활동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내 노후 대책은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는지, 또 때로는 사고의 위험도 있습니다. 건강의 위협도 있습니다. 질병도 때때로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지배하는 그런 기본적인 정서고 기본, 기본적인 마음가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헤롯은요, 우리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딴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헤롯을 너무 닮아 있고요. 그리고 왕이 되려고 하고 왕이 된 그 자리를 유지하려고 하면서 내가 발버둥 치면서 내 스스로 인생을 개척하려고 살아가다 보니까 끊임없는 두려움이 내 마음속을 찾아왔던 그 헤롯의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태가 이 헤롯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투영하면서 이런 비참하고 가련한 인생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마지막 비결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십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동방 박사들을 보내서 그렇게 왕이면서도 두려움에 떨고 있던 헤롯에게 초대장을 보내신 거예요. 야, 내가 너 인생을 보니까 너무 불쌍하다, 가련하다. 내가 너를 좀 도와주고 싶다, 구원해주고 싶다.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초대장을 보내신 거예요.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신 거예요. 너 그렇게 막 전전긍긍하면서 왕의 자리에 연연하지 말고 내려와라. 진짜 왕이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해라. 동방 박사들을 따라가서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라. 그리고 그 왕의 자리, 너가 앉아있는 그 자리를 아기 예수님께 내어드려라. 그러면 살 길이 있다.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인생의 참된 행복을 맛볼 수 있다. 누릴 수 있다. 초대장을 건네신 거예요. 그런데 헤롯 왕은 인지하지도 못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인을, 초대장을 영적으로 분별하지도 못했습니다. 걷어차 버렸죠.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초대장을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 되면요, 사실은 삶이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근데 사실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절대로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심장을 뛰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 생명의 호흡을 지금 유지하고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생명, 건강, 안전, 미래, 가정, 자녀, 행복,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유일한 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는 거죠. 내가 왕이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야. 이 모든 것들 내가 내 마음대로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어. 얼마든지 내가 다스릴 수 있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착각입니다. 우리가 헤롯과 같은 비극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앉아있는 왕의 자리를 오늘 온 세상의 구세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무릎 꿇는 겁니다. 그분을 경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뿐만 아니라 오늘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이 만왕의 왕으로 온 세상의 유일한 구세주로 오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리고 그분 앞에 무릎 꿇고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당신만이 내 인생의 유일한 주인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의지하고 의뢰하는 가운데 우리 인생의 모든 짐을 벗겨주시고 우리 마음속을 지배하는 두려움에서부터 완전한 자유와 참된 해방을 주시는 그 진정한 주인이신 그 예수님을 새롭게 모셔드리고 그 주님과 함께 정말 새로운 인생의 발걸음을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창운대교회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